자, 십일 번 봅시다. 이 문제에서는 등차 수열을 일차 함수처럼 인식하는 거의 이점을 보게 될 겁니다. 자, 일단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써보면 어떤 등차 수열이 있으면 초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쓰는 게 일반항이죠. 자, 그럼 이때 변하는 수는 n이 변하는 거죠. 그리고 a랑 d는 어떤 정해진 숫자일 거고요. 자, 그래서 n에, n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해보면 dn 더하기 a 빼기 d 이런 식으로 n에 관한 일 차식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n, n 자리에 만약에 x가 있다고 하면 기울기가 공차인 일 차 함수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만약에 공차가 양수다 하면 an이 이런 식으로 생기게 될 거고, 뭐 n이 여기가 일이면 여기 높이가 에이 일, n이 이가 여기 있으면 여기 높이가 에이 이 이런 식으로 일 차 함수처럼 인식을 할 수가 있죠. 자, 그 내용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봅시다. 공차가 정수인 등차수열 에이엔, 비엔이 있고 어, 삼 이상의 m에 대하여 이런 조건들, 그 다음에 이런 조건이 성립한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가조건에서 절대값을 그냥 벗기냐 아니면 마이너스 붙여서 벗기냐, 어, 이걸 판단을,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. 자, 그리고 나 쪽으로 가보면 m, m일 때 같은 값이 나온다고 하네요. 근데 에이엔, 비엔이 둘 다 등, 등차 수열이니까 둘 다 일 차 함수처럼 인식할 수 있죠. 물론 공차가 양수일지 음수일지 모르지만 일단 일 차 함수처럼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. 그랬을 때 n값이 m일 때 두 함수값이 같은 걸로 인식을 할 수 있으니까 여기가 m인 거죠. 자, 그래서 여기에서 에이엠이자 비엠인 같은 값이 나오는 거네요. 그리고 그 다음 순간, 그 다음 항에서 m 플러스 일에서는 bm 플러스 일이 더 크다고 했으니까 여기 위에 있는 데가 bm 플러스 일이 되고 여기가 am 플러스 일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얘가 비엔의 어, 일 차 함수 모양이 되고 얘가 에이엔의 일 차 함수 모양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. 그럼 이제 일이라는 값은 m보다 작은 값이니까 일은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거죠. 자, 그럼 당연히 이게 에이엔이니까 에이 일이 비 일보다 더 크게 되죠. 자, 그래서 아, 에이 일 빼기 비 일이 오다 이런 내용을 얻을 수 있고, 그럼 여기 사이 간격이 오가 되는 거네요. 그리고 비엔의 공차가 더 큰 거죠. 이게 지금 기울기가 더 커야 어, 이 내용이 만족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이 나의 내용이. 그런 상황에서 일 항부터 m항까지 에이케이를 다 더한 게 구다. 자, 그래서 뭐 여기에 일 항부터 m항까지 사이에 몇 개의 항이 있을지 몰라도 이 높이들을 다 더하면 구가 나온다는 거죠.
그리고 그때 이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. 그럼 이 두 수열의 기울기의 차도 정수겠죠? 왜냐면 공차가 기울기니까 얘 비엔의 공차를 뭐 디비라고 하고 에이엔의 공차를 뭐 디에이라고 하면 이 기울기의 차가 디비 빼기 디에이가 될 거니까 얘도 정수인 거죠. 자, 그러면 n 값이 일씩 커질 때마다 일씩 커질 때마다 그 간격의 격차도 이만큼씩 줄어들겠죠. 근데 얘가 정수고 여기가 격차가 오고 여기 격차는 영이잖아요. 자, 그러면 얘가 만약에 뭐 이다. 그러면 이게 이씩 줄어, 줄어, 줄어들면 오, 삼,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로 가겠죠. 그러니까 이런 항, 이렇게 같아지는 항이 없겠죠. 자, 그래서 이 값이 아, 오의 약수여야 된다. 그래야 오라는 간격과 영이라는 간격이 둘 다 나올 수 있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자, 그럼 얘가 오거나 일이거나 이런 내용밖에 없는 거죠. 만약에 오면 간격이 오였다가 그 다음 항에서 바로 간격이 영이 되겠죠. 간격이 오씩 줄어드는 거니까. 자, 그러면 m 값이 이가 되잖아요. 이런 항들이 없는 거잖아요. 근데 m은 아까 삼 이상이라고 문제에서 가정을 해줬으니까 아, 이 값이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일씩 줄어드는 거니까 그 다음 항에서 사, 간격이 사가 되고 그 다음 항에서 간격이 삼이 되고 그 다음에서 간격이 이가 되고 그 다음에서 간격이 일이 됐다가 이제 간격이 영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간격 오일 때가 일, 사일 때가 이 이런 식으로 쭉 가면 이일 때가 사, 일일 때가 오가 되고 그러면 간격이 영일 때는 육이겠죠. 자, 그래서 m 값이 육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비 일 더하기 비 이 더하기 해서 비 육까지 가는 건 비 일은 지금 에이 일에서 오만큼 빠져 있는 거고 얘는 에이 이에서 사만큼 빠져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가서 얘는 에이 육에서 영만큼 빠져 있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다 더하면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해서 에이 육까지 더하고 이 뒤에 붙어있을 마이너스 오, 사, 삼, 이, 일 하면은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되는 거죠. 이 합이. 자, 근데 문제에서 이 값이 구라고 준 거죠. 계산을 해보면 구 빼기 십오 이렇게 되면서 마이너스 육이 답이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내용 크게 두 가지였어요. 일단 이 내용을 토대로 얘의 절대값을 벗기기 위해서 에이엔과 비엔을 각각 일 차 함수처럼 인식을 한다고 하면 m일 때 높이가 같고 m 플러스 일일 때 b가 더 높이가 높은 거니까 당연히 그 전으로 갔을 때는 A의 높이가 더 높은 거죠. 자, 그래서 절대값을 그냥 벗기게 되는 거고, 그리고 정수론이 있죠. 정수론. 공차가 정수기 때문에 그 간격의 격차가 줄어드는 속도도 정수가 되는데 오라는 간격도 있어야 되고 영이라는 간격도 있어야 되니까 이 격차가 줄어드는 속도가 오의 약수다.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서 오 또는 일. 근데 오면 m이 삼 이상이라는 거에 모순이 됐죠. 그래서 일이다. 그 상태로 격차가 이만큼씩 나니까 얘를 이런 식으로 다 a에 관해서 표현할 수 있고, 그러면 주어진 내용을 통해서 답을 낼 수가 있겠습니다.